안녕하세요. 일 년 보증업체 굿모닝총각들 김기범 대표입니다. 자, 이 시간에도 정말 좋은 차량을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떤 차냐면 바로 앞에 보이는 바로 스타리아 그런 차량이죠. 스타렉스가 아니고 스타리아입니다. 디자인 자체가 혁신적으로 변경이 되었죠. 정말 멋진 차량. 일단 안전성, 주행시 모두 만족스럽고요. 그리고 일단 공간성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왔어요. 지금 뭐 일 열, 이 열, 삼 열 전부 다 공간이 굉장히 스타렉스보다도 훨씬 더 넓습니다. 그리고 일단 이 차량 자체가 일단 그리고 전륜이죠. 전륜이라서 조금 더 아무래도 힘이 좋고, 그리고 주행 성능상 뭐랄까 조금 어, 코너링 돌 때도 확실하게 좀 딱딱한 분위기는 좀 있어요. 전륜이라서 후륜보다는. 하지만 그래도 주행이 굉장히 편하고 힘이 좋기 때문에 다기능을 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연비가 아무래도 조금 여유가 된다면 스타리아로 넘어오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겠죠. 자, 이 차량은 첫 번째 차량은 삼 밴입니다. 삼 밴 엘피지 차량. 대략 오늘 열다섯 대 정도 새로 가져온 차량들이 많기 때문에 한 대씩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열다섯 대입니다. 현재 이 영상은 딜러 전산망이기 때문에 딜러들만 볼 수 있어요. 외부에서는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귀한 정보를 지금 공개하고 있죠. 자, 첫 번째 모델 스윙 도어가 탑재된 모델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도어가 two door죠. 딱 열 수가 있어요. 멋지게 열려라 참깨 하면서 딱 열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윈도우 밴입니다. 윈도우 밴. 여기 보시면 윈도우로 되어 있고 글라스죠. 자, 주행거리는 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컨디션이 좋을 수밖에 없겠죠. 거기에다가 지금 들어온 날짜가 언제죠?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육일. 이 날짜가 가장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그 점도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번 모델은 삼 밴입니다. 삼 밴. 그리고 엘피지예요. 엘피지. 경유 아닙니다. 자, 그리고 브라운 색상의 톤으로 이렇게 밀키 베이지 색상이죠. 자, 이런 느낌으로, 어, 이렇게 시트가 굉장히 이쁘다는 거. 그것도 좀 점수를 좀 많이 주고 싶네요. 그리고 오토미션, 열선 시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기능이 여기 전면부, 어, 부착되어 있고요. 정착되어 있죠. 그리고 성능 보시면은, 어, 성능 보-, 어, 성능 보시면 완전 무사고라고 이렇게 체크가 전혀 아무것도 체크가 안 되어 있죠. 사고 표시가 전혀 없어요. 그리고 미세누유 있다 없다? 없다. 바로 이런 거죠. 하나도 없잖아요. 누수도 없고 누유도 없고 미세누유도 없고요. 이런 거 사야죠. 완벽하죠. 자, 엘피지 차량 삼천삼백칠십만 원입니다. 핸들 열선이 여기 있죠. 미끄럼 방지 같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어, 멀티미디어가 이런 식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차, 어, 반자율이 있어요. 반자율. 그리고 반자율이 됩니다. 완벽한 반자율을 기대하신 분들한테는 조금, 어, 어떻게 드릴지 모르겠지만 완벽한 반자율은 아니죠. 그냥 반자율이죠. 화물차 반자율. 자, 다음 차 볼게요.
지금 스타리아 차량 같은 경우에는 매장에 굉장히 많이 있어요. 무려 백육십오 대가 있습니다. 와, 이 중에서 지금 제가 가성비 좋은 차만 소개를 하고 있어요. 자, 한 대씩 제가 공개를 해 드릴게요. 천천히 보셔도 됩니다. 자, 두 번째 차량인데요. 자, 색상은 그레이 색상, 스모그 그레이라고 부르죠. 스모그 색상, 스모그. 아, 그리고 예수님 믿는 분들은 담배도 좀 끊으셨으면 좋겠네요. 술, 담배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술 취하다가 천국의, 어, 그 구원을 상실할 수도 있어요. 술 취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술, 담배 안 하시는 게 좋고요. 물론 당연히 저는 술, 담배를 전혀 안 합니다. 자, 두 번째 차량 스타리아 이 점 이 디젤입니다. 그리고 카고. 자, 이번 차량 이천사백구십만 원, 오밴입니다. 그리고 모던 등급이고, 어, 색상이 좀 진한 그레이 색상이죠. 보시는 것처럼 글라스밴 예쁜 차량입니다. 예쁜, 예쁜 색상이에요. 자세히 보시면. 자, 실내 공간도 시트가 굉장히 깔끔합니다. 자, 오밴이고요. 자, 오밴 타이어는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stop and go죠. Stop and go, 핸들 열선, 미끄럼 방지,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자, 멀티미디어 내비가 들어가고요. 후방 카메라 내비, 적재함의 공간도 깔끔합니다. 자, 매연은 사 퍼센트지만 어, 어, 사고가 좀 심하군요. 안쪽으로 좀 많이 먹었네요. 뒤쪽으로 여기까지 들어왔네요. 어, 트렁크 플로어까지 들어왔네. 이번 차량은 조금 수상한 차량입니다. 사고 금액도 무려 삼천만 원. 오호. 이런 차는 사지 마세요. 나중에 후회하십니다. 패스. 다음 차 볼게요. 매장에는 뭐 좋은 차도 있고 안 좋은 차도 다 섞여 있기 때문에 정말 매 눈으로 정말 뚫어지게 차량을 관찰해야 됩니다. 자, 세 번째 차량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그레이 색상, 아무래도 그레이 색상이 가장 많이 팔립니다. 자, 이번 차량 이만 육천 킬로미터, 그리고 이십이 년식이죠. 자, 오밴이고 모던 등급이잖아요. 그리고 일회인 신조 모델입니다. 거의 풀옵션으로 보셔도 되는데 일단 이렇게 밀크 베이지 색상이라서 생산, 어, 안쪽이 굉장히 이뻐요. 내장재도 이쁘고 시트도 예쁘고, 그리고 대시보드가 좀 예뻐, 아, 이쪽이 좀 예뻐, 아, 제가 뭐나 인테리어를 약간 좀, 어, 커버를 장착을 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열선 통풍 시트가 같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통풍 시트를 추가했죠. 파워 트렁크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빌트인 캠까지 있고요. 이렇게 stop and go, 뭐 핸들 열선, 그리고 뭐 미끄럼 방지 옵션. 미끄럼 방지는 제가 누누이 강조했지만 항상 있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around view가 있어서 멋지게 잘 후방 모습을 잘 보여줍니다. 어때요? 너무 좋죠? 전동 시트까지 있습니다.
성능 점검 볼게요. 보시면 매연은 우와 일 퍼센트, 와 대단합니다. 일 퍼센트. 이 정도면은 차 관리 자체가 정말 엄청난 거죠. 자, 트렁크 교환만 있었습니다. 나머지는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자, 괜찮네요. 자, 이런 차량은 사셔도 돼요. 자, 글라스밴에 around view가 있는 차량, 그리고 반자율이 되는 거. 야, 이런 차를 어디서 구해요? 오밴입니다. 다음 차 볼게요. 자, 다음 차량은 어떤 차냐면요. 자, 이런 비싼 차 사천 넘는 거 이런 것도 있는데, 아, 저런 차량은 좀 그렇죠. 사지 마세요. 너무 비싸잖아요. 사천 넘는 건. 자, 이번 차량은, 어, 삼천칠십만 원 하얀색 바디, 그리고 라운지 구 인승이고 엘피지입니다. 엘피지는 삼 점 오예요. 참고로 힘이 좋죠. 삼 점 오가. 그리고 진한 브라운 시트가 장착된 모델이죠. 여기 보시면 열선 통풍 시트가 이 열 시트에 장착되어 있고, 주행거리는 팔만 삼천 킬로미터, 이십삼 년식 모델. 자, 그리고, 어, 용도 변경이 있네요. 영업용으로. 자, 보시면 여기 또 이렇게 무사고죠. 무교환, 미세누유가 없음. 괜찮네요. 이런 차는 구 인승이라서 멋있죠. 버튼 시동, 그리고 이런 식으로 기어 변속이 버튼식이에요. 피알엔디. 타이어도 좀, 좀 달았네요. 육십 퍼센트. 자, 파워 트렁크 있습니다. 디지털 티비까지 있고 walk-in까지 있습니다. 괜찮죠? 오토 슬라이딩 도어까지 있고요. 웬만한 옵션이 다 들어가 있고, 일단 열선 통풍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안개등이 상당히, 엘이디가 상당히 빛나요. 보시면. 그리고 그릴 자체가 촘촘하게 굉장히 예쁘게 디자인되어 있죠. 예, 육구 엘이디가 박혀 있죠. 보석처럼 엄청나게 빛납니다. 이런 차를 어디서 갑니까? 멋있죠? 다음 차 볼까요? 성능 점검도 봤죠? 자, 다음 차량은 오천 킬로미터 탄 차량인데요. 이 차량 색상은 그레이 색상이고 약간 좀 진한, 아주 진한, 많이 진한, 생각보다 많이 진한 그런 그레이 색상입니다. 다크 색상이죠. dark gray glass van이고 삼천삼백칠십만 원. 이 차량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 일단 이, 어, 인테리어가 괜찮은 편이고 테크와 윈도우 밴이 되어 있고 멀티미디어까지, 어, 장착된 그런 모델이죠. 자, 오 인승이고 오 밴입니다. 매연은 고작 일 퍼센트, 오천 킬로미터. 자, 그리고 무교환입니다. 그리고 미세누유가 전혀 없음. 깔끔하죠. 타이어는 대략 칠십 퍼센트 남았음. 그리고 뒤에 공간 굉장히 깨끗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깨끗한 차량 타세요. Stop and go 있습니다. 핸들 열선 미끄럼 방지 옵션, 파워 트렁크까지 있고요. 빌트인 캠도 있고 around view도 있습니다. 자, 멋진 멀티미디어가 들어간 정말 아주 좋은 차. 이런 차량을 타야죠. 열선 통풍이 있습니다. 보시죠. 다음 차 볼까요?
자, 다음 차량은 음, 어떤 차냐면요. 이천육백칠십만 원. 이 차량 볼게요. 삼 밴입니다. 와, 스타리아 삼 밴. 정말 손꼽아 기다렸던 그런 차량이죠. 모던 등급이고, 그리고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가 들어갔고요. 오만 구천 킬로미터 이십이 년식 이천육백칠십만 원 모델입니다. 예쁘죠? 일단 외관 디자인 정말 멋지게 생겼습니다. 멋지죠? 자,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실내 공간도 좋습니다. 삼 밴이고요. 매연은 일 퍼센트. 와, 역시 매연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자, 무사고입니다. 무교환. 자, 이 영상은 딜러 전산이기 때문에 딜러분들만 볼 수 있습니다. 외부에서는 못 봐요. 그렇기 때문에 꼭 스타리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영상을 끝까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미세누유 없어요. 괜찮잖아요. 깨끗합니다. 자, 이렇게 하-, 하이패스는 어, 자, 반자율이죠. 이게 반자율 있고요. 그리고 블랙박스가 있습니다. 자, stop and go, 뭐 핸들 열선, 미끄럼 방지, 삼박자 다 들어가죠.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깨끗합니다. 이런 거면. 그리고 다른 특이사항은 없죠. 열선 시트 있습니다. 삼 밴. 다음 차량 볼까요? 다음 차량은 어떤 차냐면요. 일단 십일 인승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차가 있지만 그래도 오늘 제가 삼 밴 그리고 오 밴 차량 좀 많이 볼게요. 자, 이번 차량 역시나 삼 밴 그리고 엘피지 차량이고 이천오백칠십만 원. 자, 십만 킬로죠. 그리고 남색입니다. 곤색이죠. 이십이 년식 모델이고 약간 진한 색상이고 남색이에요. 남색 계통. 밴입니다. 삼 밴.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반자열 됩니다. 성능 점검. 자, 매연이 없어요. 그리고 무사고입니다. 어? 매연이 왜 없죠? 엘피지니까 없죠. 무사고입니다. 무사고, 무사고. 깨끗하죠. 아무것도 없죠. 자, 엘피지는 매연이 안 나옵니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있고요. 타이어는 대략 팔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자, 괜찮죠? 프로토 시스템 들어가고요. 계기판 들어가고요. 반자열 되고요. 자, 깔끔한 외관 디자인. 가격 싸죠? 이천오백칠십. 다음 차량 볼까요? 자, 다음 모델은, 음, 오밴인데요. 이 차량은 한번 볼까요? 이천팔백이십만 원 모델입니다. 그, 바로 이 차고요. 자, 이 차량 색상이 일단 검정이죠. 검정 엘피지 차량이고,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스윙도어가 들어갔어요. 투도어죠. 자, 오밴입니다. 모던 등급 이십이 년식 삼만 팔천 킬로미터. 검정색은 아니고 자세히 보니까 남색이네요. 남색. 성능 점검 볼게요. 자, 무사고입니다. 무사고, 미세누유가 있다 없다? 없다. 괜찮죠? 요런 차 꼭 사세요. 괜찮습니다. 오밴이고 엘피지 차량입니다. 반자율 됩니다. 다른 뭐 특이사항은 없어요. 그냥 타이어는 팔십 퍼센트 남았고요. 후방 카메라 나오고요. 열선 시트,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기능 들어갑니다.
다른 특이사항은 있다 없다 없다. 스윙도어만 들어간다는 거 특이사항이죠. 스윙도어 멋있죠. 자, 그리고 뭐 따로, 따로 뭐 또 차가 지금 많긴 해요. 많긴 한데 지금 이 많은 거를 다 소개하기가 조금 애매하죠. 제가 이번 차량은 이천사백, 아, 이천팔백사십만 원, 검정색 바디 오밴입니다. 자, 모던 등급이고 이 차량도 쓸만하죠. 그리고 엘피지가 아니고 이번엔 디젤입니다. 디젤. 디젤이고 카고죠. 디젤이고 오밴이죠. 모던 등급이고 검정 시트. 타이어는 대략 육십 퍼센트 남았네요. 성능 점검은 매연이 삼 퍼센트예요. 자, 그리고 무사고입니다. 무교환. 자, 미세누유 없음. 깔끔하죠. 일단 성능 점검 기록부는 합격. 자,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블랙박스 있고요. 자, 적재함의 공간, 그리고 블랙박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빌트인 캠도 있긴 있어요. 자, 이 모델 어떤가요? 괜찮죠? 검정색이고 글라스밴으로 되어 있고요. 통유리도 있습니다. 괜찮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차량 소개를 마칠게요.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좋은 차량 제가 빠른 속도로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스타리아 같은 경우에는 몇 대 있다고요? 매장에 무려 백육십오 대예요. 정말 많죠? 혹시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전화나 문자 주시면 제가 스타리아 차량 매물 리스트 각 인승마다 뭐 구 인승, 십일 인승, 칠 인승, 삼 밴, 오 밴 차량 리스트를 최근, 최근에 가져온 것들은 제가 항상 빠른 속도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언제든지 전화나 문자 주세요. 감사합니다.